할게요. 세 시 반. 아, 세 시 오십 분.
재미없는데 왜 사람들이 안 나가지? 개꿀잼 몰카 중인가?
세 시 오십 분, 세 시 오십 분까지 하고 일상 세 시 오십 분에 시작해서 오늘 방송 예상 시간은 다섯 시입니다. 내일 어차피 휴방이니깐요. 상관없습니다.
조용할 때 광고 한 편 틀면 귀신같이 일어나서 극딜함.
세븐 귀여우니까 이런 되게 채팅 조용한데 세븐 귀여워 이러면은 막 겁나 그러더라고. 일단은 이거 좀 집중해야 되는 내용이거든요. 집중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득했어요. 어제 듣던
음, 저렇게 쓸데없는 얘기는 스킵하고. <laughs> 아, 찌들님 고맙습니다.
아, 오셨습니까?
장난입니다. 삐지지 마.
아, 여기
<laughs> 삐지지 마. <laughs> 집중해볼게요. 내가 집중해야지. 어. 도세훈이 서류 더미를 들고 다가왔다. 이거 참고로 어제 못 보신 분들을 위해 설명해드리자면 느와르예요.
응? 이건 뭐야?
느와르. 신세계 영화 보신 분들 계시죠? 약간 비슷해요. 막 짜바리 심어놓고 스파이 심어놓고 그래가지고 어 그렇게 막 뭐라 그래야 될까? 텐션이 up되는 그런 건 아닙니다.
창구 조사 결과 보고서입니다.
애들아 빨리 날 덮고 눈 감으면 잠이 솔솔 올 거야.
오?
아,
빨리 날 덮고 눈을 감어.
어쩐 일로 이렇게 빨리 보냈대?
근데 이게 진짜 왜, 왜 이렇게 안 됐는지 모르겠어. 뭐 이게 잘 안 됐나요?
급하다고 졸랐더니 후딱 해주더라고요.
나 콜라 좀 한번 시원하게 마실게.
캠 크게 게임 작게 해서 하면 안 나갈게.
음, 음. 캠 크게 해줄까? 이렇게 하면 너무 극혐이지 않나? 아, 그래. 캠으로 어그로라도 끌면 안 나가겠지.
여기서 잠깐, 이 경찰서 배경 어디선가 본 적 있지 않나요?
잘했어.
어디서? 어디서 봤지 이거를? 아, 과, 과금이 좀 심하긴 하더라고요.
서형사, 이리 와서 같이 보자고.
서재우와 권현석은 머리를 맞댄 채 보고서를 읽었다.
아참, 빠진 자료가 몇 개 있습니다. 보내오면 바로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알았어.
이게 그리고 보니까 좀 옛날 내용 아닌가요? 좀 몇 년도 얘기냐면 범죄와의 전쟁 얘기를 하는 거 보니까 천구백, 천구백구십 몇 년도 얘기인 것 같은데 맞나?
하, 양이 꽤 되네.
아무튼 좀 시대가 좀 옛날이야, 옛날.
뭐 아무래도 보고서니까요.
바로 취조 들어가야 돼. 간단히 정리 좀 해줘.
아, 맞아. 취조할 차례였지?
어?
아, 천구백팔십 년대.
제, 제가요?
아.
제가 사실 불면증이 있었는데요.
그럼 여기 또 누가 있어?
이 게임 방송을 보고 오랜만에 푹 자고 불면증 치료에 도움을 받았습니다.
저도 있습니다.
새벽에 허준 서새봄님 감사합니다.
저런 허당한테 정리를 맡기시면 다 잡은 고기도 놓친다고요.
아, 노태우 시절이구나. 그럼 노태우 시절이면은 언제야?
아까 열 시쯤에 삼 개월 구독했는데 잘려서 안 나오고 도네도 중간에 끊기고 유 눈물이 흘러내려옵니다.
아, 나도 남은 일만 아니면 끼는 건데.
주르륵 주룩주룩주룩.
아, 분위기 깨는 사람님 정말 분위기 깨고 계시네요. <laughs> 아, 미안해요. 감사합니다. 죄송해요. 제가 이따가 방송 직전에 노래 하나 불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좀 조금 좀, 좀 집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미안합니다. 돈에, 돈에는 저기 여러분 돈에를 저한테 주고 싶으시면 어, 좀 이런 말씀 죄송하지만 저기 한 만 원 이상으로만 주시면 제가 좋겠네요.
너무 심했나? <laughs> 어쨌든 좀 집중 좀 해봅시다. 집중 좀.
오 형사, 지금 누가 허당이라고 그래?
아니, 서재호 형사가 해.
여러분 선풍기 틀고 자도 안 죽어요. 더운 밤 선풍기 틀고 시원하게 주무세요.
예? 아, 그래도 제가 하라고요?
그래, 잘하잖아.
만 원 이상으로 주라고.
우리 오미정 형사한테도 자네 실력을 보여주라고.
권현석은 서재호의 등을 가볍게 쳤다.
노래한다니까 갑자기 분위기가 싸해지는 거임.
아유, 네. 알.
죽여버리겠어. 누나가 그만하라 그랬지. 아주 정도껏을 모르고 아주 그냥 어 진짜 어 진짜 너는 내 동생이었으면 진짜 누나 말 더럽게 안 들어. 디엔에이 감식 결과 보고서를 얻었습니다. 감사, 아 뭐야. 바꿔주세요. 이름이랑 그 돈. 현장 감식 결과 보고서 두 개를 얻었네요. 보고서를 정리해 제출하라. 이걸 어떻게 정리해 이거. 아 여러분들 때문에 못 들었잖아요.
역시 그 정도 피면 사람 하나 죽고도 남았겠죠.
야빠리.
뭐 때문에 거기까지 가서 살인을 했을까?
아 어제 그거 얘기하는 거구나. 디엔에이는 현석씨한테.
예상대로 지워져 있군.
그리고 이 게임이 제가 좋은 이유가 뭐냐면요. 너무 잘생겼어요. 존잘도시예요.
하나라도 걸렸다면 수월했을 텐데.
음, 단서를 현장 보고서.
살인이 있었던 건 확실해 보이는군. 누가 죽었는지 어떤 사정이었는지는 모르지만.
존잘도시라니깐요, 진짜.
와, 너무하네. 쓸만한 게 하나도 없다고요? 대체 어떤 놈들이 경찰을 물먹였을까?
아, 어제 했던 거에서 하나도 얻을 게 없나 봐.
역시 뭐 때문에.
이건 아까 했던 거고.
예상대로 지워져 하나라도 걸렸다면 수월했을 텐데.
이것도 아까 했던 거고. 어떻게 해야 되지? 이제 어떻게 해야 돼? 디엔에이 보고서를 훑어보았다.
안녕히 주무세요 물결표.
디엔에이 감식 결과 인간의 혈액으로 추정되나 모든 샘플이 염기성으로 세제에 오염되어 유전자 정보가 파괴된 상태였음. 현재 국내 법, 법의학 기술로 인물을 특정할 수 있는 샘플은 없었음.
누군가 세제를 써서 핏자국을 몽땅 훼손시켰군. 더 자세히 알고 싶으면 외국의 샘플을 보내란 소린데.
서씨는 다 잘생기고 이쁜가 봐. 현재 국내 디엔에이 분석 기술은 걸음마 단계에 불과하다. 정밀 감식은 미국 쪽에 공조를 요청해야 한다. 지금도 그러나 이거? 디엔에이 하려면? 반출 절차를 밟는 데만도 오랜 시간이 걸릴 게 뻔하다. 자, 현장 보고서도 더블클릭. 현장 보고서를 펼쳤다. 현장 감식 결과 다년간 인적이 뜸했던 공장 부지에서 몸싸움과 추격전이 있었던 것으로 판단됨.
여러분 이불 덮고 선풍기 틀어놓고 주무세요.
컨테이너에 지워진 핏자국에서 추정되는 피해 양은 최소 삼 리터 이상. 살인이 확실해 보임. 으흠.
확실히 그 엄청난 흔적이 한 사람의 피였다면은 살아남을 순...
아, 서씨는 다 잘생기고 예쁘지.
서류를 유심히 살피던 서재호의 등을 누군가 쿡쿡 찔렀다.
왜?
서형사님, 뭔가 잊으신 물건 없으신가?
내가 좀 캐릭터 가리고 그러진 않지? 오미정이 책상 아래 떨어진 서류를 가리켰다.
어우, 이런 치...
칠칠치 못하게 보고서나 흘리고.
그녀는 서류를 주워서 서재호에게 건넸다. 지문 보고서. 아, 지문 보고서를 클릭해보면 되는 건가? 이거 이예요, 이. 아, 이라고 적어놔야겠다, 내가. 회색도시 이예요. 지문 감식 결과 제출된 샘플은 대부분 훼손되거나 부분적으로 남은 지문으로서 인물을 특정 가능한 샘플은 없었음. 저건 또 자다가 뭐야?
지문에서 건진 것 없음.
얘를 한번, 아, 미정이한테 줘보자. 미정이가 했었잖아.
아, 시, 식별되는 게 하나도 없다고요? 아, 너무하네. 기껏 떼어왔더니.
오케이, 여기에도 한번.
지문 하나 건지지 못한 건 정말 유감인데.
그럼 끝난 거야? 지문 보고서를 훑어보았다. 지문 감식 결과 제출된 샘플은 훼손되거나 남은 지문으로 인정, 인물을 특정 가능한 샘플은 없었음. 그럼 어떡해?
지문에서 건진 것 없음. 젠장.
이제 어떡해? 디엔에이 보고서도 안 되고. 합치는 거 있어요? 아, 아 설마 지문이랑 디엔에이? 지문 보고서를 나란히 놓고 보았다.
우리들이 수집한 미세 증거들이 다 훼손돼 있었어.
누군가 현장을 깨끗하게 정리한 것이다. 실수로 증거를 잘못 채취한 것이다. 누가 봐도 현장을 깨끗하게 정리한 거죠?
이건 누가 현장을 깨끗하게 정리했다고 생각할 수밖에 없겠는데.
정리된 현장, 사건 현장인 증거가 거의 남지 않았다. 오케이, 요거를 한번 미정이한테.
흔적들을 집요하게도 처리했네.
셜록이랑 좀 비슷해요. 응, 비슷해요.
못된 놈들.
이거 완전 재밌어요. 완전 재밌어.
고생시킨 만큼 콩밥을 먹여주고 싶은데.
방송용으로 좀 별론가? 일단은 뭐.
증거들이 대부분 훼손되고 말았지만 거꾸로 생각하면 뭔가 사건이 있었다는 확실한 증거지.
음, 똑똑해. 그때 누군가가 어깨를 톡톡 쳤다.
나머지 자료 받아왔습니다.
도세훈에게 처리가 끝난 서류를 받았다.
자, 새로 도착한 보고서들도 검토해보자고.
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발자국 보고, 보, 조사 보고서, 경찰정보원 소환국의 프로필. 아, 소환국 죽은 사람이죠. 소환국이 어제? 소환국 프로필을 한번 보자. 소환국의 프로필을 확인했다. 소환국 프로필, 모년, 모월, 모일 출생 남성 후략.
폭력조직 선진화파 마산 조직원 검거 당시 회유하여 모년 모월 모일부터 경찰 정보원으로 활동. 아, 회유한 거였구나. 원래부터 이렇게 스파이로 심어진 게 아니라 회유해서 이렇게 한 건가 봐요. 모년 모월 모일 접선 장소에 나타나지 않았으며 모처 창고 인근에서 신규 조직원과 이동하는 것이 목격된 후 연락 두절되었음.
동행한 신규 조직원이 정은창이란 놈이었지.
죽은지 모르네요. 오케이. 발자국 보고서. 발자국 보고서를 펼쳤다. 발자국 감식 결과 제출된 발자국 샘플을 토대로 분석했을 때 현장에는 최근 육 인 정도의 인물이 출입했던 것으로 판단됨. 그중 이 인이 먼저 출입한 것으로 추정. 발자국 모양과 크기로 보아 육 인 전원 남성으로 보임.
두 명이 먼저, 네 명이 나중에. 그러니까 현장은 남탕이었고.
고추밭. 이걸 두 개를 합칠 수 있나? 아, 그러면은 손가 이렇게? 정리된 현장에 대한 메모와 발자국 보고서를 나란히 놓고 보았다.
몸싸움과 추격전, 그리고 시간차를 두고 출입한 두 무리의 침입자들.
왜요? 예전에 와우 길드명 정할 때 고추밭으로 할까 말까 그 했던 그거에서 막 얘기한 거예요. 사건을 은폐하려 했다. 상관없는 별개 사건이다. 누가 봐도 은폐하려 한 거죠, 사건은?
한쪽은 사건을 일으킨 쪽이고 다른 한쪽은 정리한 쪽이었다면?
다리 좀 편하게 할게요.
사건 당사자와 은폐라는 자가 다르고 다수였다면 이건 분명히 조직적인 범죄야.
여러 명이 조직적으로 현장을 정리했다. 살인사건이 난 현장을. 그 다음에 조직적 은폐를 한번 읽어봅시다. 이렇게. 증거들은 사건 이후에 모두 제거되었으며 여러 사람이 시간차를 두고 출입했다. 조직적으로 현장을 정리했다는 뜻이다. 요거를 미, 미정이한테 한번.
여러 사람이 현장을 정리했다? 작정하고 청소했단 말이네요?
그죠? 얘한테도 한번.
점점 접근하는 느낌이 드는군. 처음에 두 명이 사건 당사자고 나중에 네 명이 정리한 사람들이라면 조직적 은폐가 일어났다는 건 확실하지.
음흠. 그 다음에 소환국 프로필을 한번 줘보자.
좀 부실해 보이긴 해도 꽤 이쁘장하네.
그치, 소환국 잘생겼지.
음,
어이, 왜? 취향에 맞아? 오 형사는 사사건건 얼굴을 따진다니까.
얼굴 따지는 게 어때서.
쓸만하긴 한데 그럼 뭐예요? 나쁜 놈이잖아.
인물 정보가 추가되었습니다. 오미정의 취향. <laughs> 아, 뭐야, 소환국이 오미정 취향이야?
창고 부근에서 마지막 목격 후 행방불명. 뭔가 느낌이 오는데?
얘가 이제 죽은 거죠. 소환국이 죽었죠. 요거를 이건 아니고 합쳐야 되나? 아, 뻐꾸기님! 뻐꾸기 세 시야? 벌써 세 시야? 세 시 오십 분까지 할게요, 오늘. 이게 아닌가? 현장 보고서, 소환국 프로필, 조직적 은폐를 넣어볼까?
점점 처음에 두
이건 아까 했던 얘기고,
여러 사...
이것도 했었고,
새봄님 객관적으로 일곱 살 차이면 이모뻘이죠.
역시 뭐 때문에
치. 뭘까? 아, 이건가? 소환국 프로필과 현장 감식 보고서를 나란히 놓고 보았다.
경찰정보원 소환국이 마지막으로 목격된 장소는 창고 부근이었어.
어허.
창고 부근에서는 치사량의 핏자국이 발견됐지.
그리고 소환국은 현재 행방불명인 상태다. 살인을 저질렀을 것이다. 살해당했을 것이다. 어, 뭐, 뭐, 뭘까? 이 빨간색이 뜨는 이유가 뭘까? 이게 정답이어서 빨간색이 뜨는 거야? 아니면은 뭘까? 나는 살해당했을 것이다 라고 하고 싶은데 살해 쪽? 살해 쪽? 위에 있어서? 살해당했겠지. 왜냐면 실종됐잖아.
쭉 행방불명이라면은 혹시 그곳에서 살해당한 사람은 소환국이 아닐까?
소환국은 살해당한 것으로 추정된다. 아, 맞았나 보네요. 살해 정황을 한번 현석씨한테.
그래, 창고에서 사라졌다는 소환국과 거기에 벌어진 살인 현장. 두 가지는 확실히 관련성이 있어. 소환국은 살해당했다는 추측에 무게가 실리는군.
어허. 한번 오미정한테도, 오미정이 좀 깐깐하고.
나도 방금 그 얘기를 하려고 했다고요. 설마 혼자만 아는 사실이라고 생각했던 건 아니죠?
어, 근데 오미정 씨 목소리 어디서 많이 들어본 목소린데? 짱구에, 짱구에 나오는, 저도 그 말을 하려고 했었다고요. 그 짱구에 나오는. 자, 이제 살해 정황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 선생님 중에 한 명, 선생님 중에. 소환국은 실종되었고 현장엔 치사량의 피자국이 있다. 하늘로 쏟거나 땅으로 꺼진 게 아니라 살해된 인물은 소환국일 것이다. 이렇게. 그 다음에 이거 두 개를 조직적 은폐 정황에 대한 메모와 살해 정황에 대한 메모를 나란히 놓고 보았다.
경찰 정보원이 살해당했고 조직적으로 은폐됐다.
어허. 정보원 신분을 발각당했기 때문이다. 조직원과의 다툼이 있었기 때문이다. 정보원 신분을 발각당했기 때문이다.
이유는 정보원 신분을 발각당했기 때문이 아닐까? 은폐한 무리들은 아마도 선진화파 조직원들이었겠지.
현재까지 얻은 정보들로는 이, 겨, 이 정도 결론이 한계인 것 같다. 정리를 마친 서재호는 권현석을 바라보았다. 소환국은 경찰 정보원임이 발각됐다. 이렇게 정리가 됐네요. 신분 발각을 한번 현석씨한테.
그래, 소환국은 우리 쪽 정보원이었지. 그런 사람이 살해되고 흔적은 조직적으로 은폐됐어. 신분이 노출돼서 제거당한 것 같군.
그쵸?
아주 그런데 이 물증이랄 게 거의 없어서 말입니다.
심증만 있죠?
정황으로 따져보면 아귀가 들어맞는데 아쉽게 됐어.
창고에서 일어났다는 몸싸움 쪽도 아직 자세한 건 모릅니다.
그건 지금부터 알아내야겠지.
어허.
소환국과 함께 마지막으로 목격된 정은창이라는 조직원. 그 친구가 우리의 유일한 단서이자 증거가 될 거야.
정은창.
저 일단은 이 정도까지인 것 같습니다.
정은창이 사실 주인공이죠?
재호, 수고했어. 역시 잘 정리했어.
서형사님, 욕 보셨네요.
이제 정은창이가 기다리는 취조실로 가봐야겠어.
정은창이 주인공인데 잘 안 나와. 그는 방 안쪽에 있는 작은 문으로 향했다. 보고서를 정리해 제출하라.
아, 진짜. 뭐 하는 거야?
얘는 이제 어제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잠깐만 설명을 해드리자면 원래는 그냥 평범한 애였는데 자기 여동생이 하나 있었어요. 사랑하는 여동생이. 그 여동생이 무슨 조직원 두목한테 의해서 어, 살해를 당해서 그 복수를 위해서 이제 조직원에 몰래 들어가 있는데 그러다가 이제 아까 죽은 걔 소환국이랑 엮여서 여기 오게 됐습니다. 취조실에 앉은 정은창은 초조한 시선을 굴렸다. 여기 끌려와 꽤 시간이 흘렀다. 벗어날 수 있을 거라 되뇌었지만 불안한 마음은 막을 수 없었다. 정은창은 긴 한숨을 쉬며 자리에 서서 일어났다. 그리고 천천히 방을 배회하기 시작했다. 자, 대화를 한번 눌러볼게요. 문이 열리고 권현석 경감의 모습이 나타났다. 정은창은 인상을 쓰며 일어섰다.
밖에 자리 많던데 사람을 왜 이런 골방에 쳐넣습니까?
크, 잘생겼어.
그거야 경찰 아저씨 마음이지.
허탈해진 정은창이 다시 의자에 주저앉았다. 그리고 진지한 듯 아닌 듯 애매한 표정의 권현석을 훔쳐보았다. 아, 골반 흐트러진다고요? 완전 편한데? 아, 불편해 보이시나? 성격 좋고 가벼워 보이는 인상이다. 하지만 경감 짬 되는 데는 이유가 있겠지. 정은창은 책상 아래 쥐인 주먹에 힘을 주었다. 원수 황도진을 오늘 밤에 만나기로 했다. 그 전에 경찰에 붙잡히면 헛수고다. 어떻게든 빠져나가야 한다. 취조 상황에서 벗어나라.
자, 정은창 씨.
미션 하나 왔네요.
내 질문에 성실하게 대답해주면 일찍 보내줄 수도 있어.
이거 한 번 더 오나 보다.
그러지 않는다면?
여기서 장기 투숙이지.
지금에선 변호사를 불러오라는 둥 큰 소리치며 버티기도 어렵다. 아, 이때는 그럼 영장이 없었나? 영장이 없어도 그냥 경찰이 잡아갈 수 있었어?
시작하지. 둘러댈 생각 말고.
정은창은 자신도 모르게 어금니를 꽉 다물었다. 임기응변 상황 시작. 상대의 의도에 휘말리지 마라. 의도에 휘말리지 마라.
처음엔 간단한 질문부터 할게.
오케이.
네가 여기 온 이유 알고 있지?
모르겠다고 하자. 실종이라면 역시 뭐, 모, 모, 모른다고 합시다.
아니요, 전혀 모르겠는데요.
아, 목소리 좋은 거 봐.
남들 보는 앞에서 사람을 다짜고짜 끌고 와도 됩니까?
오케이, 잘하고 있죠?
어디 경찰 무서워서 살겠어요?
깡패가 경찰 무서워하는 건 당연한 거 아니야?
네, 똘삼님이 만든 거 맞아요.
그렇게 나오겠다면 일단 넘어가지.
어허, 넘어갔네요.
네 정보를 잠깐 확인해봤어.
어.
경남에서 올라왔지? 참 멀리서도 오셨네.
경남이 뭐요?
무시하는 투인데?
거기 그렇게 먼 동네 아닙니다.
이 서울 사람들이고.
눈에 힘주지 마라. 나도 경북 경산 출신이야.
어허.
자, 지방에서 올라왔다는 건 볼 일이 있어서겠지?
어허. 무슨 꿍꿍이지? 뜻대로 던져볼까? 절대 원하는 대로 해주지 말자. 끊어버리자.
그냥 별다른 거 없이 올라왔는데요. 뭐 거주 이전의 자유 그런 거 있잖아요.
그렇게 나온단 말이지.
어허.
경남에서 꽤 화려하게 놀았던 것 같더라고.
어.
그쪽 깜빵은 따뜻하던가?
깜빵엔 들어가 본 적 없다. 허세를 부리자. 얕볼 수 없지. 솔직하게 말하자. 수감된 적이 있는지 떠보는 건가? 솔직하게 말하겠습니다.
그걸 제가 어떻게 합니까? 전 깜빵 가본 적 없는데요.
흠, 그 얼굴로?
어, 이렇게 잘생겼는데, 아, 죄가 있다면 잘생긴 죄?
뭐야? 내 얼굴이 어때서?
잘생긴 죄.
이 사진 속의 남자 알고 있나?
소환국의 사진이다. 식은땀이 흐른다.
내 말 안 들려? 대답해! 이 사람을 알고...
말 끊기, 끊기 아이콘이 나와 있는 동안 화면을 아래로 그어 상대의 말을 끊거나 긋지 않고 계속 말하게 될 수 있습니다. 어떻게 말을 끊지?
모릅니다. 아, 그보다 저는 언제 풀어줄 겁니까? 다짜고짜 사람을 안에 만에 다그치는 건 좀 아닌 것 같은데요.
아닌 것 같은데요.
정은창, 계속 잡아떼면 후회할지도 몰라.
치,
순순히 협조하면 금방 풀려날 거야. 아무 문제가 없다면.
순순히 협조?
삼 일 전 오후 여섯 시경 뭘 하고 있었지? 중요한 질문이야.
소환군과 만난 날이다. 잘 생각해서 대답해야겠어.
어서 대답해.
진짜 중요한 질문인데?
그날 뭐 했어?
그냥 뭐 했냐고? 서울 구경했다고 하자. 소환군과 관련되면 곤란하다. 무리하게 숨기지 말자. 어떡하지? 거짓.
그냥 서울 구경 좀 했죠. 서울 경치가 어떤가 싶어서요. 별다를 건 없더군요.
입증할 수 있는 사람이나 증거는?
없습니다. 저 혼자 돌아다녔거든요.
정은창, 너와 소환국이 같이 있었던 게 서울역에서 목격됐어.
헐.
뭐 때문에 함께 있었는지 설명할 수 있겠나?
입 다물고 있는 게 좋을지도. 함정일 수도 있어. 목격자가 있었나? 핸들이 소환국이었다고 하자. 부정. 부정, 부정.
말해야 될 의무가 있습니까? 그냥 개인적인 만남이었는데요.
부정했어요, 부정.
근데 그 목격자라는 사람 정말 있긴 해요?
그래, 있으니까 널 여기로 데려온 거잖아.
어!
쓸데없는 말 덧붙이지 말고 묻는 말에만 얌전히 대답하는 게 좋아.
이제 어떡하지?
몸이 딱딱하게 굳었군.
음,
쓰러지기 전에 긴장 좀 풀어. 마, 우리 경상도 아이가 크게 보면 연고지도 비슷하고.
갱상도 아이가.
자자, 근처 사는 사람끼리 너무 그러지 말자고. 응?
이럴 때만 갱상도 아이가야. 어줍잖은 회유책에 넘어가지 말자. 적대감을 가라앉히는 게 좋을까? 아, 어떡할까? 어떡할까? 부정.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연고주의거든요. 괜한 수작 부리지 마시죠.
<laughs> 습까먹자 뭔데.
그거 아쉽군. 받아줄 때 안겨야 서로 덜 피곤하지.
그럴 때만 사투리 쓰고.
상황을 한번 정리할까? 단도직입적으로 말해서 지금 상황은 너에게 상당히 불리해.
아하.
이리저리 피하면서 비협조적으로 나오면 결말은 뻔하다고.
그럼 어떡해.
경찰이 이미 아는 사실을 늘어놓고
더 할 말 없습니다.
어, 말 끊었어.
경찰이 다 알고 있으면 왜 날 불러놓고 물어봅니까?
오!
맞춰보는 거야. 가설을 검증하는 단계지.
말 잘했다.
검증이건 뭐건 저랑은 상관없습니다. 더 이상 할 얘기 없으니까 이제 전 묵비권을 행사할 겁니다.
좋아.
정은창, 아직 이십 대잖아. 창창한 나이라고.
나처럼.
깡패짓거리 계속 할 거야?
그러면 뭐 어떡하라고.
지금이라도 발을 빼는 게 좋지 않겠어? 자꾸 피하지 말고 아는 대로 이야기하자. 원하는 게 있다면 도와줄게. 어때?
거래를 하자고? 계속 잡아떼는데 지쳤다. 저런 말에 넘어가지 말자. 끝까지 모른 척 해야 한다. 부정.
책임지지 못할 얘기는 그만두시죠.
아, 마차, 묵비권을 행사하겠다고 했었는데.
아, 어, 어, 어쨌든 도와주니 많이 입에 발린 소리 필요 없습니다.
아, 침묵도 선택이야? 아.
후회하지 않을 자신 있어?
아.
후회하지 않습니다. 절대로.
나 이거 왠지
이제 그만하지 그래요.
망했을 것 같은데?
이리저리 흔들기만 했지 진행되는 게 없잖아요.
너 요리조리 잘도 빠져나가는데.
응. 임기응변 상황 성공! 상대 의도에 휘말리지 않았다. 도전과제를 달성했습니다. 미꾸라지.
정말 이렇게 나올 거야?
그럼 어떻게 나와야 풀어줄 겁니까?
아무래도 우리 얘기가 좀 길어지겠는데.
상황은 어떻게든 넘겼지만 이대로 시간을 맞출 수 없다. 정은창은 마른 침을 삼켰다. 방법을 찾아야 해. 이 상황을 벗어날 방법을. 어떻게? 그때 정은창의 머리에 무언가가 스쳤다. 미, 매직미러 뒤에 통로로 탈출한다. 정보원이 되겠다고 거래를 시도한다. 에이, 통로로 탈출하는 건 진짜 아니지. 정보원이 되겠다고 거래를 시도할까요? 어, 올더빙이에요. 거의 더빙이에요. 이게 낫겠죠? 두 번째가? 이거는 진짜 거의 그냥 죽여달라는 건데? 정은창은 김성식이 했던 말을 떠올렸다.
이 두 놈들 사연 궁금하지? 죽어있던 게 진짜 소환국이야. 경남 쪽이 무너질 때 경찰 정보원을 뛰었더라고. 그래서 처리했어.
그럼 나와 함께
이건 회상씬이에요. 어제 했던 거?
그건 이준영이란 놈이.
내가 경기도 안양, 안양에! <laughs> 아, 자꾸 하필 이름이.
저놈은 심지어 경찰 주제에 조직에 기어들어왔더라고.
조직 안에 경찰이?
그래, 너도 어이가 없지? 싹싹한 놈이라 예뻐했었는데 내 정보를 천담으로 빼내던 짭새였지.
근데 경찰직까지 이게 달 수가 있나? 소환국의 얼굴을 했던 남자 이준영. 그는 선진화파 조직원인 동시에 경찰이었다고 했다. 조직의 이인자 김성식의 마크를 전담했던 소환국 본인 역시 경찰 정보원 노릇을 하다 살해됐다. 두 사람이 사라져 이제 그 자리는 공석이다. 그렇죠. 공석이죠. 그렇다면 이 자리를 모면해야 황도진과 만날 수 있다. 그렇다면 걸어보겠다. 정은창은 상체를 일으켜 책상 위에 얹었다.